야, 비행기 타고 어디 가고 싶어?
음.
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할머니도 체리 너무너무 보고 싶다.
요즘 한국 이야기를 입에 달고 사는 체리. 지난번 영상에서는 체리가 혼자 놀 때
여기 여기 비행기 타. 저기도 한국 가고 싶대요.
마치 한국행 비행기를 타는 것처럼 역할놀이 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할머니 볼 거야. 조금만 더 할머니 볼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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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가지하고 볼 거야. 할머니 볼 거야. 조금만 잠깐만.
한국이 그렇게 그리운 건지 자신에게 말하듯 조금만 참고 기다리라고 말하는 모습에 많은 분들이 신기하기도 하고 안쓰러워하셨죠. 그래도 체리가 항상 시무룩해 있는 것은 아니랍니다. 집에서 교감을 많이 하고 있는 체리는
나온나. 엄마야고 해.
엄마라고 해.
엄마 사랑해. 나 오늘 사랑해.
이렇게 요즘 마님 이름까지 부르며 사랑한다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사랑한다는 말이 그렇게 간지럽고 좋은 걸까? 우리 집 두 숙녀가 우는 것을 보면 저도 웃음이 나온답니다. 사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구월에 한국에 가겠다고 말씀드렸지만 바로 비행기표를 끊지는 못했어요. 한국에 계신 식구들의 일정도 맞춰봐야 하니까요. 그래서 일정이 확정나는 것을 기다리며 그동안 체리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오랜만에 만난 이 꼬마 숙녀는 네, 믿음이랍니다. 이제 막 돌이 지난 믿음이는 아직은 물이 조금 무서운지 수영장 근처를 서성이는데요. 그런 믿음이 곁에 다가가더니 몸소 시범을 보여주는 체리가 어찌나 귀여운지요. 어푸 어푸 귀여운 물고기처럼 물장구를 치다가도 계속해서 믿음이가 긴장을 풀도록 도와주는데요. 덕분에 이제 믿음이도 물에서 같이 놀기 시작한답니다. 사십 도가 넘는 텍사스 여름에 차가운 물속에서 노는 것만큼 최고의 놀이는 없죠. 그런데 참 이상해요. 이렇게 재미있게 물놀이를 하면서 왜 작년에 경주에서 할머니와 물놀이를 갔던 게 생각나는 걸까요? 조금은 쌀쌀한 한국의 가을 냄새를 맡으며 따뜻한 온천물에 수영하는 곳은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는데요. 체리와 함께 먹는 간식도 마찬가지예요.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미국 시골의 아시아마트. 떡국떡을 사줬더니 마치 인형을 교환한 듯이 너무 행복해하는 체리.
좋아요.
무슨 계산하자. 또또 계산하자. 또또 계산하자. 응. 나 계산하자.
그렇게 야무지게 떡국떡을 계산하더니
되게 짜자요.
카스타드 과자를 슬쩍 내미는데요. 아니, 이건 언제 카트에 몰래 놓은 거지? 그래서 하나를 까줬더니
우와, 다 깨끼 거 맛있게 드세요.
활짝 웃음이 터지고
한국에서 왔대. 한국에서 왔대.
한국 까까 맛있어?
한국에서 왔다고 강조하며 맛있게 먹는 체리.
이 아빠도 한 입.
너는
너는 알았어, 깨끼 거야. 그래.
아이고, 저 나눠 먹기 싫은 만큼 소중하고 맛있나 본데요. 사실 체리는 빵 같은 것을 보면 한국이 최고라고 생각한답니다. 올해 이월 한국에 갔을 때 한 동네 카페 놀러 갔었는데요. 거기서 요즘 유행한다는 소금빵을 체리에게 처음 먹여봤었고 정말 좋아했죠. 한국 편의점에서 직접 고른 아이스크림도 체리 인생의 첫 아이스크림이었고요.
자, 먹어봐.
한국의 추억을 하나씩 꺼내보며 체리는 마지막 카스타드를 입에 쏙 털어넣는데요. 다음날 드디어 장모님에게 연락을 받았어요. 일정이 맞으니까 비행기를 예약해도 좋다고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린 라이트. 구월에 한국행 비행기 세 장을 예매하고 프린트를 합니다.
귀여워.
이 상황을 전혀 모르는 체리는 일 층에서 수지와 놀고 있는데요. Cherry is clueless about the situation. 네, 상황을 전혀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 말할 때 clueless 라는 단어를 쓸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체리한테 이 비행기표 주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뭔지 알까요? 그거 제일 궁금해요. 아기 눈엔 그냥 종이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설명해주면 감이 올까요? 뭐, 뭐, 무슨 뜻인지 알까요? 진짜 궁금해요. 개인적으로 많이, 예, 많이 신나네요. 아무튼 가봅시다. 과연 체리는 비행기표를 보고 이해를 할까? 제가 더 떨리고 긴장되는데요.
이거 봐. 이거 뭐야?
<laughs>
비행기표야.
핑키포야.
아, 깨끼 비행기표야.
정말요? 이게 제 비행기표? 믿지 못하는 표정. 그래서 표를 체리 손에 쥐어주는데요.
여기 이거 봐. 체리 이름 있어. 체리 브랜드.
그때서야 자기 이름을 보는 체리. 이제 이해가 되는지.
이거 비행기 탈 거야.
이거 비행기 표지, 비행기 표.
비행기 탈 거야.
세상에 이렇게 좋아하기 있나요? 이렇게 행복하기 있나요? 마치 세상을 다 가진 듯한 춤사위는 몇 분 동안 그렇게 이어지는데요. 그렇게 열심히 춤추다가도 안 믿기는지 다시 표를 보고 자기 이름을 또 확인하고는
이거 제이. 비행기 뭐야? 신나겠다.
재밌겠다.
여기 비행기 탈 거야.
아, 아.
한국에서 이렇게 먹을 거야.
와, 한국에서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한국에서 빵 먹을 거야.
빵도 먹을 거야? 와!
좋아요, 빵. 한국에서 한국 채널에 여기 콜링. 한국에 장난감 있어요. 응? 한국에서 목욕하자. 한국에서 뚜껑 구지. 깨끗한 물에 목욕할 수 있어. 시원하네요. 깨끗한 공 반짝반짝 공이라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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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색으로 해줬어.
아이고, 가끔은 뭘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체리는 벌써 한국 가면 뭘 할지 계획하느라 바빠 보입니다.
음, 할머니 집은 맞아, 여기.
여기.
큰 지구본에서 작은 손가락으로 한국도 짚어본 체리는 그렇게 다시 춤 사위를 시작하고 제 마음도 체리랑 같이 춤추는 기분이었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세요? 와, 생각보다 체리가 진짜 와, 반응 진짜 대박이었어요. 그죠, 여러분? 되게 어, 좋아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막 완전 그냥 폭발적으로 좋아할 줄 몰랐어요. 무슨 어, 그 자랑 안 됐지만 거의 삼십 분 동안 춤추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춤추고 있었어요. 땀도 나고요. 체리야, 이거 뭐야?
비행기 표.
비행기표 어디로 갈 거야?
한국이요.
한국 갈 거야? 누구 만날 거야?
아, 할머니.
할머니랑 진짜
아버지도
할아버지도 만날 거야?
엄마 할아버지.
와, 진짜 여러분 완전 아, 제 인생, 제 인생에서 이렇게 여행에 대해서 신난 적 없어요. 진짜 너무 기대돼요. 그래서 막 지금이랑 구월 사이에 여행 계획 진짜 많이 짜야 될 것 같아요. 네, 체리 하고 싶은 거 많을 것 같고 생각해보니까 삼 개월 뒤에 체리 표현력 그리고 상상력 그리고 뭐 <laughs> 에너지 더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기대돼요. 네, 아무튼 여러분, 여러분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의 표현, clueless. 어떤 상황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 말할 때 이 표현을 쓸 수 있어요.
여기 수영장 들어가서
Clueless. 어디로 갈 거야?
수영장.
수영장도 갈 거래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 마지막에 표현 있으니까 꼭 연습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오늘의 표현, 상황을 전혀 모르는 clueless. Cherry was clueless about her ticket to Korea. Cherry was clueless about her ticket to Korea. I'm still clueless about what's going on. I'm still clueless about what's going on. Greg is clueless about Tom's plans. Greg is clueless about Tom's plans. How can you be so clueless all the time? How can you be so clueless all the time?